카메라 안 보인다. 흰머리인지.
어, 해봐, 해봐.
아니야. 그럼 내가 안 보여.
에이, 또.
내가 안 보여.
자, 아, 안 아프네, 그래도. 오, 진짜 흰머리인데? 여보, 봐봐.
진짜 흰머리인데도 보여.
진짜 하얀데?
진짜 흰머리 지금. 그래. <laughs> 나는 검은 머리 뽑은데 딸이 흰머리 뽑아주고.
약간 오른쪽 뒤쪽, 뒤통수 쪽에 있네.
근데 이렇게 들추지 않으면 안 보여?
쭉 이렇게 붙여봐야지, 한 번씩. 오른쪽 뒤통수 뒤쪽이 많은 거지. 그쪽이 많이 나는 거지, 지금. 그 근방에. 그럼 거기가 오른쪽 뒤통수 뒤쪽이. 또 있긴 합니까?
네.
많습니까? 아니, 조금 있.
다 뽑아달라면서요.
네, 다 뽑아주세요.
많대, 여보.
염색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예 염색 안 해도 됩니다. 마구 뽑아주세요.
그냥 덮어지고 눈이 안 보인 건 나도.
아니야, 다 뽑아야 돼.
예, 얘들도 다 아빠 머리카락이라고요.
아, 괜찮아. 뽑아도 돼. 아빠 대머리 돼도 괜찮아.
남들은 머리카락 심으려 그러는데.
아, 괜찮아. 머리카락 많아.
머리 실수 많아.
아빠 머리 많아서. 머리 숟가락이 많아서.
됐습니다.
다 했어요?
네.
어머!
여기다 담아줄게.
아, 검정색 뽑았나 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놓쳤어. 뽑다가
아, 세게 안 뽑아도 돼. 그냥 툭 치면 돼.
톡.
어. 아, 머리 안 아파. 하나도 아파나. 머리카락 뽑으면은
그래서 여기다 담아줄게.
좀 둔한가 봐.
네.
시금치?
먹고 그냥 버려. 밭에서 키운 거라대, 이 시금치도.
어, 노지에서 키운 게 훨씬 달고 맛있잖아.
근데 모르겠어. 노지에서 키운 거 치고 너무 커. 노지에서 키운 거 이렇게 크게 안 자라거든.
아, 아니, 잘 키우면 잘 자라지. 그 두엄이, 그 비료가 잘 돼 있고, 그리고 두엄이 잘 돼 있고 그러면. 나 하나 줘봐, 먹어보게.
먹어보려고?
어, 아, 잠깐, 아빠 하나 먹어보고. 얼마나 단가. 아, 잘 무쳤다.
맛있지? 간이 딱 맞아.
잘 무쳤어. 응, 잘 무쳤어.
나도, 나도, 나도.
은서야 이만큼 맛있지?
진짜 맛있어. 응, 제대로 무쳤어.
엄마도 먹어봤어요?
뿌리, 먹어봤지? 뿌리랑 같이 먹어야 돼.
응, 같이 먹어, 같이. 맛있어. 그렇지.
맛있지?
음.
좀 더 줄까?
맛있어, 맛있어.
아니, 이거면 충분해.
이 정도면은 한
<laughs> 혼자 먹으면 이 정도면 돼.
3, 4일 먹겠네.
이게 막 무칠 때가 맛있지.
가끔 한 번씩 먹네. 음,
하루 이틀 지나 맛이 없어진다.
그러긴 해. 뭐든지 바로 해서 바로 먹으면 게 좋긴 한데.
맛있어.
깨를 살짝.
음, 맛있다.
이거
뒤쪽은 없고 이제 옆쪽으로 왔지.
예.
이건가?
음.
다 뽑아요?
다 뽑으세요. 그 옆에, 이쪽 오른쪽 옆에 하고 오른쪽, 거기가 좀 많더라고.
여기가 좀 많아, 이쪽에.
오른쪽 옆에가. 맛있다.
됐어요, 됐어요. 순식간에 해버렸어요.
하나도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인다. 진짜 선생님.
<laughs> 뭔가 흰 가닥이 보이긴 한다, 오빠. 여기.
이렇게 보이겠다. <laughs>
쏟아지진 않겠지? 빨리빨리 들고 가나? 혹시 모르니까.
날씨가 오늘 밖에 바람도 많이 <clears throat> 안 불고
여기서.
봄날이야, 봄날.
거기 혹시 브레이크 타임 있으려나?
어?
브레이크 타임?
너무 늦게 가면 안 되지. 지금 가야지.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지금 가야지. 1시 반까지는 가야지.
요즘에는 식당들이 다 브레이크 타임이 있어.
도 있어? 메뉴에?
메뉴.
학생들 많잖아. 메뉴를 다양하게 드세요? 아, 골고루 있어서 좋다. 이것저것, 그지?
쌈장 동영상 찍는 거야?
응, 그치. 어? 고추가 있어?
고추가 많네. 쌈장이랑 고추.
왕돈까스. 특이하네. 고추 하나씩 주네. 와, 뻘겋게 맛있게 잘 무쳐졌네. 쫄면이. 쫄면 맛있겠다.
내가 쓸게 엄마.
셀프 포장대도 있다.
음.
저기도 있더라. 그거 데비에베, 담양 데비에베 셀프 포장도 있더라.
음. 예.
매워 매워.
매콤한 맛이 확 올라오냐.
아, 아빠 좋아하겠다.
많이 매운데?
좋아.
아빠 딱 먹게.
딱. 음.
진짜 지금까지 먹었던 장맛 중에 최고.
음.
와, 매워.
그렇지.
올라온다, 올라온다.
매워?
그만 썰어서 다 먹어.
와, 치즈가 다 흘렀어, 옆으로.
우선 먹으니까 그만 썰어.
치즈 찍어서 먹어야 되겠다, 해갖고. 몰라. 예?
우리 먹으면서 썰어.
금방 썰어?
수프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릴 때 엄마가 스프를 좀 해줬어.
아, 숯불에 해줬어?
응. 뭐 풀 넣고 막 물감 넣고 많이 기억나요?
물감놀이 한 거는 이것도 생각나. 물감놀이 하라고 풀어준 거는.
응. 풀, 뭐 풀을 풀어서 막 엄마가 막 해줬는데.
밀가루 풀에다가 물감을 묻혀가지고
응. 응.
키우는 게 장난이 아니었을 거야, 길감.
자주 안 해줬어, 그냥. 엄마 맨날 나중에 해준다고.
그지?
근데 내가 졸라가지고 몇 번 하고.